와, 반갑습니다.
와!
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A반 김사랑입니다.
네, 저는 방사선과 1학년 D반 박민규입니다.
와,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하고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가지고 감사의 말씀 일단 드리고요.
네,
일단 본격적인 질문에 앞서서 이거 이거 개인적인 질문인데 이제 방학이잖아요, 지금. 현재 지금 방학 기간인데 혹시 방학을 알차게 잘 보내셨는지?
그쵸. 네, 저는 방학 때 돼가지고 제가 하는 일이 이제 모델을 하고 있는데, 네, 방학 되면서 여러 촬영들, 뭐 유튜브나 뭐 쇼핑몰이나 그런 광고 촬영 같은 것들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좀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 어,
와, 멋있다.
음,
다리가 길겠네요, 그럼 다리가.
다리요? 어, 잘 모르겠네요, 그거는.
아, 몇 센치죠, 그럼 다리가? 한 제발.
제발 할 것 같은데. 네.
아, 제발. 다음에, 다음 기회에 재보는 걸로.
그쵸, 그쵸.
네. 네, 사랑.
저는 알바도 하고 지금 토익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바쁜 나날들 보내고 있습니다.
음, 그쵸. 토익 중요하죠.
어, 이제 본격적인 질문 드릴게요.
네.
인터뷰니까. 자, 다들 방사선과에 들어오셨잖아요.
네.
혹시 방사선과에 들어오게 된 계기 한 말씀씩만 부탁드릴게요.
음, 어, 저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어렸을 적에 우연히 어떤 초음파하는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근데 그때 봤는데 처음에는 방사선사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알게 되어서 방사선과가 매력적으로 다가오게 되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음,
오, 전형적인 면접 질문이네요.
음,
네, 맞아요.
아,
네, 저는 의료계열과 중에서도 어, 방사선과가 그런 전공의 특성이 궁금하기도 하고 좀 배워보고 싶- 싶어서 네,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두 분이 히트메이커라고 하셨는데, 히트메이커나 학교 생활하면서 재밌으셨던 일이 있으실까요?
어, 학교 생활 먼저 얘기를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 당연, 당연하죠.
LT를 갔었는데 리더십 트레이닝을 갔었는데
오,
음,
그때 저희 방과 학생회 중에 학회장님 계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 학회장님께서 어, 아 이거 뭐 얘기해도 되나?
어, 알죠, 알죠.
아, 다 해야 돼.
뭐죠?
어, 예.
여기서, 여기서 얘기해야 돼요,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 네, 학회장님께서 응원 단장을 맡으셔가지고 막 호응을 해주시는데 네, 호응을 하다 말고 갑자기
어, 뭐 체육대회 같은 거 할 때, 아,
어,
백덤블링을 두 번이나, 두 번이나 연속으로 해가지고 네, 히트메이커는 학교 홍보대사로서 학교 어, 홍보 영상 촬영이나 어,
했던 분, 했던 분 와.
음,
입학 박람회 등을 방문해가지고 활동을 하고 또 여러 가지 학교 홍보를 담당하면서 어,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좋은 이야기 잘 들었고요. 다음은 저희 이제 방퀴즈 제1회 제1회 출연자들이거든요.
음, 그쵸, 그쵸.
음.
제1회 출연자들인데 제1회 방퀴즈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저희가 방퀴즈 하면 아, 저 히트메이, 그러니까 히트메이커가 이거밖에 안 되네, 우리.
이거 모르시네.
아,
아, 자, 다시. 센스를 볼 거예요, 저희는. 방퀴즈?
엑스레이?
네. 퀴즈 드릴게요.
네, 재밌어요.
네. 대학생 10명 중 3명이 대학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거를 통해 설문조사를 했는데 3위로 나온 게 방학 때 쉬지 않고 일할 때가 3위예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이 설문조사에서 2위는 무엇일까요? 한번 추측해서 얘기해 보세요.
보기는 없을까요?
아, 보기 있죠. 네. 1번, 과제가 한꺼번에 몰릴 때. 2번, 권태기를 느낄 때. 근데 여기서 권태기는 관계 플러스 권태기를 이르는 말입니다. 3번, 성적이 좋지 않을 때. 4번, 방학 때 쉬지 않고 일할 때. 5번, 수강 신청에 실패할 때. 네, 이때 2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2위.
예.
음, 저는, 어, 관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씩 딱.
아, 권태기요.
관택이요?
음.
저도 관택인 것 같습니다.
음, 두 분 다
음,
음.
관태기를 고르셨군요.
자, 관태기를 고르셨는데, 두 분 다 관태기를 고르셨는데, 혹시 관태기를 고른 이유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일단 1위는 성적이 좋지 않을 때가 1위일 것 같고,
네.
오, 예리한데.
음.
관택이 아니면 성적 같은데 찍어봤습니다.
어, 찍어보셨어요?
네, 찍어봤습니다.
아, 찍어서 관택이다.
중요하죠, 중요하죠.
아, 별 의미 없고.
네.
음.
네. 그럼 정답 발표 해주세요.
네, 근데 아쉽게도 틀렸습니다. 정답은 과제가 한꺼번에 몰릴 때였습니다.
아.
아, 너무 아쉽.
과제가 올릴 때,
저희 100만 원 상당의 지금 저기 상품 준비되어 있죠?
그쵸, 저 앞에 준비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가져가지 못하겠네요.
아, 저쪽 저쪽에 지금 100만 원 상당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는데, 자, 모두 고생하셨고요.
음,
이제 저희 방사선과의 전통적인 응원, 다들 아시죠?
음, 음, 그럼요.
네, 이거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응원이니까, 네, 이거 응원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모를 수가 없죠.
대전보건대.
방사선과 화이팅!
화이팅!